들라크루아는 십구 세기 프랑스의 낭만주의를 대표하는 화가입니다. 그는 신화나 문학과 같은 허구 혹은 고대나 중세의 과거 이야기 속에서 격렬함을 표현할 수 있는 소재를 주로 그렸습니다. 폭발적인 격렬함을 나타내기 위해 극적인 구도에 강렬한 색채를 써서 거친 붓질로 그리는 것이 낭만주의의 특징 중 하나입니다. 천팔백삼십이 년 일월 외교사절단으로 아프리카의 모로코를 방문한 그는 이국적인 동방 문화에도 관심을 기울이게 됩니다. 들라크루아는 기록 담당 화가로서 모로코의 외교사절단에 합류할 수 있었습니다. 프랑스가 외교사절단을 보낸 이유는 천팔백삼십이 년 식민지 확장을 위해 알제리를 함락시키면서 알제리와 국경이 맞닿아 있던 모로코와의 분쟁을 해결하고 중립을 얻어내기 위해서였습니다. 육 개월간의 아프리카 여행은 들라크루아의 미술 세계에 큰 영향을 끼쳤고 전환점이 됐습니다. 아프리카만의 강렬하고 밝은 햇살과 토속적이고 진한 색채 풍경은 낭만주의 화가인 그를 매료시켰고 그의 그림을 한층 밝게 만들었습니다. 들라크루아는 모로코를 여행하며 보고 느낀 것을 노트에 꼼꼼히 적었고 스케치로도 남겨놓았습니다. 이 작품은 그가 천팔백삼십이 년 사월 구일 모로코의 도시 알카사르 엘 케비르로 향하던 당시에 실제로 목격했던 장면을 기록한 후 프랑스에 돌아와서 그린 것입니다. 기록대로 그림에는 말에 탄 카이드가 한 여인이 들고 서 있는 넓은 대야에 손을 담그려 하고 있습니다. 배경에 구불구불 흐르는 강도 자신의 기록대로 그렸습니다. 하지만 들라크루아가 그때 본 장면을 정확히 재현한 것은 아닙니다. 이 작품에 등장하는 인물과 말의 구도, 자세 등은 그의 다른 작품에서도 볼 수 있는 형태이기 때문에 들라크루아의 상상력이 더해진 장면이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이것은 천팔백삼십이 년 이월 이십일일의 일기에 따라 그린 작품입니다. 그는 결혼식 피로연에 참석한 사람들의 모습과 위치, 옷의 색, 빛을 받아 환한 부분과 그늘진 부분, 어떤 사람의 목 위에 난 사마귀 같이 세세한 부분을 일기에 꼼꼼히 기록했습니다. 넓은 홀의 가운데를 비워두고 빙 둘러앉은 사람들은 저마다의 행동을 하고 무희는 일어서서 춤을 추며 가운데 쪽으로 이동하려 하고 있습니다. 천장에 뚫린 부분에서는 환한 빛이 내려오고 난간 아래는 그늘져 있습니다.
들라크루아는 이런 전경을 기록해 놓았을 것입니다. 그런데 결혼식인데도 불구하고 신랑 신부로 추정되는 인물이 보이지 않아 궁금증을 불러일으키는 작품이기도 합니다. 알제리의 여인들은 들라크루아가 그린 아프리카 작품 중 가장 유명한 것으로 후에 파블로 피카소가 이 그림에 영향을 받아 알제의 여인들을 그리기도 했습니다. 이 작품의 배경은 들라크루아가 비밀리에 방문한 하렘입니다. 이슬람 문명에서 여성들의 처소를 뜻하는 하렘은 남자에게는 금기의 구역이었습니다. 하지만 서구 사회는 이 하렘에 대해 성적인 상상을 가미했고 점차 매춘부와 관계된 곳으로 여겨졌습니다. 들라크루아의 작품에서도 이러한 인식이 엿보입니다. 은은한 햇빛이 들어오는 실내에 화려한 장식을 걸친 세 명의 여인이 앉아 있습니다. 나른하고 권태로워 보이는 그녀들은 아편을 피우는 중입니다. 이 작품에서 흑인 노예만이 일어서서 움직이고 있는데 그녀의 검은 피부와 머리에 두른 붉은 터번, 흰색 상의, 그리고 초록색 줄무늬가 들어간 붉은 치마는 아프리카의 토속적인 느낌을 강화합니다. 여러 가지 타일 무늬 또한 이국적입니다. 이 작품에서 보이는 두꺼운 붓질과 화려한 색채는 낭만주의의 특징을 여실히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전의 낭만주의 작품은 고전적이지 않다는 이유로 많은 비판을 받곤 했으나 알제리의 여인들은 살롱에 처음 전시되는 순간부터 당대 예술인들의 찬사를 받았습니다. 이후 서구인의 시각으로 바라본 동방의 풍속은 낭만주의만의 강렬한 색채 표현과 어우러져 회화의 주요한 주제 중 하나가 됩니다.